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상 십 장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사울이 사무엘을 만난 후에 집으로 돌아가는, 어, 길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십 절을 보시면은, 어, 선, 선지자들의 무리가 사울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사울은 선지자들 중에서 예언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 예언에 대해서 학자들이 여러 견해를 내놓는데요. 먼저 보수주의 신학자들은 예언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예언은 가까운 미래로부터 먼 미래의 일을 미리 말하는 것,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해요. 미래에 있는 일을 말하는 것이 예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 하지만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미래라고 하는 것은 좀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어떤 시시콜콜한 사건, 나에게 복이 될까, 흉, 화가 될까, 뭐 흉이 될까, 길이 될까, 이런 복이 될까 하는 길흉화복에 대한 그런 게 아니라, 개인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즉 하나님의 나라가 진행되어가고 하나님의 구원사가 진행되어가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것을 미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예언하고 좀 달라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어떤 일을 점치는 것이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점치는, 점집에서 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어떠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그 뜻을 어떤 방식으로 실행해 가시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예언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laughs> 성경에 있는 예언은 점집에서 하는 예언이랑 전혀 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내용상으로. 하나님은 우리 성도 모두를 예언자로 부르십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인하여서 이루어 가시는 그 예언에 대해서 말하고 세상에 그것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전하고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증거하는 바로 그러한 진정한 예언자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있습니다. 아, 이 예언은 독특한 성격을 갖는, 갖고 있습니다. 바로 미래적이라는 성격이죠. 예언은 미래의 일을 말하기 때문인데요. 이는 예언하는 사람의 성향을 백팔십 도 바뀌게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사울이 사실은 여러분, 어, 암나귀 새끼를 한, 한 마리 잃어버렸어요. 암나귀를 이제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암나귀를 찾으러 가다가 사실은 사무엘을 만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사무엘을 만나고 나서도 이 상실 때문에 이리저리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어, 이 상실의 고통 때문에 어찌할 바 모르는, 아버지한테 혼날까, 아, 이거 암나귀 어, 잃어버려가지고 어떡하지 하는, 지금도 보면은 뭐 말이나 아니면은 뭐 송아지나 이런 거 얼마나 귀해요. 근데 옛날에는 얼마나 이게 귀했겠어요. 암나귀 한 마리 잃어버려가지고 그 때문에 상실의 고통 때문에 길을 찾지 못하고 이리저리 방황하는, 그러니까 나귀, 나귀를 찾기 위해서 방황하는 그의 모습, 사실은 인생에 있어서 자그마한 상실 때문에 방황하는 그의 전체의 모습, 인생의 전체의 모습을 대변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지 않아요? 내가 저 인간 만나서 이렇게 고생하고, 몇 년도에 명절날 제사상 차리는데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우리 동서가, 우리, 어, 형님이 <laughs> 나한테 이렇게 심하게 굴었는데 내가 왜 저런 시어머니 만나가지고 시아버지 만나서 과거의 상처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하면 채울지 고민하면서 아웅다웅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고 사울의 모습이에요. 요즘에 그런 내면을 치료, 치유하기 위해서 상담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상담학자들의 도움을 충분히 받아야 되고 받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과거에 왜 그리 일어났는지 역학을 조사하고 꼼꼼하게 추적해 들어가면서 내 마음에 있는 이 문제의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가는 건 정말 귀하죠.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더욱더 큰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 과거에 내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추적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일. 하나님이 이 모든 현재와 과거에 일어나지 않았던 새로운 미래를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만드실 원대한 새로운 미래, 우리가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미래에 대한 약속을 믿고 모든 과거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미래를 통해서 조명된 우리의 과거가, 아, 우리가 이래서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미래의 조명 가운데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과거에 있는 일들 추적해서, 아, 이렇게 해서 현재도 됐구나 라고 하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통해서 우리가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 은혜롭게 하나님의 섭리로서 우리 삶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좋아요. 저도 좀 부끄럽지만 제가 저랑 나이가 비슷한 또래보다 제가 좀 어렵게 살았는데 왜 그러는지 몰랐어요. 왜 내가 왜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친구들 나이키 신발 신는데 왜 나는 <laughs> 시장에서 있는 일, 이만 원짜리 신발을 사, 신어야 되냐, 오천 원짜리 티셔츠 입어야 되냐, 바지 입어야 되냐 몰랐는데 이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목사가 되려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부끄럽지만 부족하지만 도구가 되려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나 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믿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일도 마찬가지죠. 지금 현재를 왜 이렇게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고집과 계획 속에서 나를 영광스럽게 사용하시려고 지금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복음이 주는 비전이 세상과 다른 부분들이죠. 미래, 하나님 나라, 하나님 약속, 그 속에서 현재와 과거를 조명해보고 모든 것들이 치유되는 놀라운 상실이 회복되고 치유가 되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임하시면 그래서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보고 살아갈 수가 있게 돼요. 저는 여러분들이 미래를 보고 천국을 보기 원합니다. 이 땅의 것만 바라보지 말고 주님 나라의 원대한 비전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한테 과거에 내가 이랬어 하면서 막 상처받은 거 이야기하기보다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 미래. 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뭘 하시려고 하는 줄 아냐? 아, 나는 이런 미래를 갖고 있어 지금. 뭐 알아? 이렇게 하면서 <laughs> 네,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이 예언에 대해서 진보신학자들은 신비적인 체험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마치 무당이 신이 들려가지고 어, 뭐라 하죠? 뭐? 그 강, 강신이라고 하지. 강신, 강신. 또 뭐라 하죠? 빙의라고 하잖아요. 뭐 이렇게 탁 뒤집어지는 어, 어, 내가 네 아비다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그 강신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막 이렇게 황홀경이라고 하죠. 엑스타시, 아주 극도로 이제, 어, 이제 엑스, 엑스타시라고 하는 게 뭐, 그 뭐라 하죠? 마약 종류에도 <laughs> 엑스타시라고 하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학부를 경찰행정학과 나왔는데 그때 마약 그 지도 교수님이, 아니 저기 이제 저희 가르치는 교수님이 석사 박사 논문이 마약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마약 재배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그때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마치 마약을 먹고 흥분한 것처럼 사람 극도의 흥분 상태로 들어가는 거예요. 진보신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병 식으로 이렇게 비아냥거리는데, 뭐 그렇게 생각하진 않죠. 당연히 보수신학자, 저도 보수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뜻을 알려준다고 하지만, 이 보수신학자들이 간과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뭐냐면은 하나님 영이 임하면은 지성적으로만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진보신학자가 말하는 것도 일면 타당한 면들이 있어요. 마음이 뜨거워지고 극도의 흥분 상태가 되어져서 마약을 맞는 것보다 더 할 정도로 비교하면 좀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서 내가 가슴이 뛰는 거예요. 모든 게 치유가 되고 흥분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하지 않으면, 아, 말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처하고, 어, 이제 결혼을 하기 전에 연애를 한 이 년 정도 했는데, 제가 다니던 신학교가, 어, 미아 삼거리에 있고, 미아 삼거리 위에, 아, 미아역에 있고, 미아역 바로 위에가 수유역, 그 다음에 쌍문역이에요. 근데 수유역하고 쌍문역 사이에 수문교회라고 있어요. 그래서 쌍문, 수유 해갖고 이제, 네, 그래서 수문교회라고 하는 교회 사역을 전도사로 저희 저가 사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학교 수업 끝나고 나서 수요일마다 이제 처가 이제 사-, 사역을 하면 밤길에 무섭잖아요. 그러면 골목마다 데려다, 교회까지 사역하러 데려다주고, 저는 다른 교회에서 수요 기도회 예배 드리고, 예배 끝나면 또 이제 데려다주고 하는데, 저희 처가 중랑구 면목동에 살았어요. 노원구까지 올라간 다음에 사 호선 타고, 노원구 그 환승하는 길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걸어가지고, 빨리 걸으면 칠, 팔 분이어서 걸어가지고 칠 호선을 타고 또 내려가는 거예요. 면목역까지. 거기서 또 마을버스 타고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게 한 시간 사십 분 걸려요. 왔다 갔다 하면 몇, 몇 분인가? 세 시간이 넘어요. 세 시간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제가 죄송합니다. 그 짓을 <laughs> 일 년 반 정도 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결혼을 했겠죠.
여러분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예, 정말 좋아서 그런 거죠. 저희 저도 저랑 이제 아홉 살 차이가 나는데 스물세 살에 시집 왔어요. 요즘 애들 말로 그 아까워서 어떻게 시집을 왔겠어요? 저를 정말 좋아하니까 그랬겠죠. 여러분 하나님 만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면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내 마음을 위로하시고 나의 가슴을 뜨겁게 하시고 이 과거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먼 미래의 일들을 말하시면 그게 보수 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도 경, 경, 이렇게 경건하게 딱딱하게 지성적으로 사변적으로 이렇게 막 맞아 이렇게 분, 예리하게 분별하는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이 정말 뜨거워갖고 미치는 거예요. 이게 가슴이 콩닥콩닥콩닥 뛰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랬던 거잖아요. 그 사랑 때문에 지치지 않고 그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황홀경, 복음이 주는 황홀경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사울이 예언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거리였어요. 십일 절에 보시면은 사울을 전에 알던 사람이 사울이 예언하는 보고, 예언하는 모습을 보고 막 피식피식 웃었어요. 그래서 깔깔깔대면서 웃었어요. 그래서 야, 기스의 아들들, 아들에게 사울 말하는 거죠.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사울이 선지자 중에 왜 끼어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저, 저놈 왜 신학교가 있어? 어, 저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에 저 신학교 다닐 때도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아, 왜 이렇게 저런, 제가 왜 신학교가 있지? 이제 초등학교 동창들도 저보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중학교 때부터 모범생이었는데 초등학교 때까지 진짜 망난이었어요. 그래서 사울의 모습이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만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망나니 같고 신학생이랑 전혀 거리가 없던 사람이 하나님 만나고 개과천선하여서 목회자의 길에 들어서게 된 거예요. 바로 사울이 바로 이런 나이론 신자였다가 예언자 무리에 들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사울이 사무엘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신앙적으로 전혀 무지한 사람이 있어요. 조용기 목사님 다 아시죠? 그렇죠? 옥한흠 목사님 다 알잖아요. 사울은 옥한흠도 모르고 조용기도 모르고 완전 신앙적으로 나이롱 무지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무엘을 몰라요. 오직하면 사울의 종, 종이 알, 사환이 알잖아요. 사환도 아는 거를 사울이 몰랐다는 거예요. 이렇게 무지한 사람인데 예언자들 무리에 속해서 앞으로 이스라엘을 이끌 만한 훌륭한 지도자로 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걸 세상이 조롱할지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렇게 세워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비웃어도 아, 저 인간 맨날 이 땅의 것만 얘기하고 맨날 비트코인 투자하고 이 주식 투자한 거 말아먹은 얘기만 하는 그런 인간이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와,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물론 주식 투자도 하고 비트코인 뭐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투자하세요. 공부하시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제 얘기는 하나님의 일들을 만나면 주식 얘기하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만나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만나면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하나님, 뭐 미래에 대한 약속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인간이 옛날에 그랬던 인간이 아닌데 세상이 비웃을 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은 세상에 가진 것을 주기 위해 오지 않으셨어요. 세상이 가질 수 없는 그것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게 뭐예요? 과거 아니라 미래에 대한 거예요. 물론 과거도 맞죠. 미래의 조명 속에서 현재의 관계가 다 이해가 가고 섭리로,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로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아, 성령님은 가진 자에게 가지 않으시고 그래서 잃어버린 자에게 사울처럼 암나귀를 잃어버려서 이리저리 산 가운데 방황하는 자들에게 찾아가셔서 미래를 주시고 예언을 주시고 황홀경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허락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잃어버린 자리가 성령을 만나고 예언을 경험하고 미래를 말하는 예언자 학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사울이 이 잃어버린 상실의 시간 속에서 사무엘을 만나고 아, 예언을 하게 되고 과거가 아니라 상실이 아니라 충만함과 황홀경과 사랑의 그 복음을, 예언을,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믿고 회복되는 모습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언자로, 진정한 예언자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미래의 일들을 말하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이 싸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언자의 사명, 예언자의 부르심 잘 감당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